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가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악심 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노를 지키리 주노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퍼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지키리, 늘 지켜주시리. 어려운 시험 당에도니니를 지키리. 니주의니 주를 지키리 주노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노를 지키리 늘 지켜주 city